2023년에도 농림축산식품부가 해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새농이가 2023년 농림축산식품부 주요 업무를 알려드릴게요. 굳건한 식량안보를 확보하겠습니다. 지속적으로 하락 중인 식량자급률을 상승세로 전환하기 위해 정책적 지원을 대폭 확대합니다. 농업의 미래 성장 산업화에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스마트팜 혁신밸리를 거점으로 2027년까지 온실과 축사의 30%를 스마트화할 계획이에요. 그리고 농업의 미래와 국가 경제 성장을 이끌 새로운 농식품 산업을 집중 육성해요. 2023년 농식품 수출액 100억 불 달성을 위한 촘촘한 지원 체계를 마련하고 한국형 스마트팜의 신시장 진출도 추진해요. 든든한 농가 경영 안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국민의 먹거리를 책임지고 있는 농업인들의 생활과 영농의 안정도 놓치지 않고 챙길 거예요. 농산물 유통환경 변화에 대응하고 유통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산지부터 소비지까지 유통단계 전 과정을 디지털로 전환해요. 새로운 농촌을 조성하고 동물복지를 강화하겠습니다. 농촌 공간 계획을 기반으로 농촌 주민과 도시민을 위한 농촌다움이 살아있는 공간으로 만들고 사람과 동물이 모두 행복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동물복지 강화도 추진해요. 2023년에도 농림축산식품부가 해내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